대덕전자입니다. 이만 육천구백 원의 비중은 칠 퍼센트다라고 하셨는데 어, 저는 이 상담 방송을 여러분들이 꾸준히 보셨으면 좋겠어요. 뭐 하루 이틀 보고 이렇게 치워버리게 되면 내 종목 하나 띡 보고 치워버리게 되면은 사실 그냥 잔소리밖에 안 되는데 한번 꾸준히 듣다 보시면 알 겁니다. 왜 맨날 개인 투자자들은 똑같은 자리에 사가지고 전화가 올까? 왜 맨날 개인 투자자들은 맨날 이렇게 내려온 꼭지점에 사가지고 수익 냈다고 전화 온 게 아니라 맨날 올라온 꼭지점에 사가지고 물리가지고 전화 올까? 어, 그걸 알게 되면 나는 저렇게 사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반면교사라고 하죠. 남처럼 하면 안 되겠다라는 걸 배워야 돼요. 그리고 올라올 때 사지 말라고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. 어, 이렇게 사는 이유는 보통 주가가 내려갔다 올라오게 되면요, 그냥 끝없이 올라갈 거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인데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어, 열 종목 중에 한 여덟, 아홉 종목은 쌍바닥 그리로 내려갑니다. 그러니까 내려온 기업은 반등 나왔다가 쌍바닥 그리로 내려갑니다. 내려갑니다. 그러니까 올라올 때 이때 사버리면 속아버리는 거예요. 첫 번째 반등 때 페이크 당해가지고 속아버린다는 거죠. 그래서 실제로 투자 서적이라던가 이런 거 보면요, 첫 번째 반등은 버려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우리 왜 그 있잖아요. 쌀뜨물 같은 경우도 그렇죠. 우리 뭐 쌀 씻을 때도 첫 번째 잘 씻은 물은 어떻게 하죠? 버려버리잖아요. 그러니까 처음 나온 걸 버려버리는 그런 형태가 좀 필요하거든요. 어떤 차가 그렇대요. 무슨 무슨 차가 어 저는 기억이 안 나는데 더 듣긴 들었는데 기억이 안 납니다. 어쨌든 무슨 차가 처음에 우려 나온 거는 버리고 두 번째부터 우려 나온 거부터 뭐 하시는 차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처음 나온 거는 버려버려야 되는데 보통의 처음 나온 반등, 반등 때 그냥 달려들어 버리니까 이렇게 물려버립니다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매매는 좀 하지 마라. 이거는 이제 좀 지겹지 않습니까? 아우, 저는 솔직히 많이 지겨운 게 십 년 동안 봐오니까 지겨워 죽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매매 좀 안 하시는 걸 진짜 간곡히 부탁드리고 여러분들 인생을 위해서 도움이 된다라는 거 꼭 이야기해드리고 싶습니다. 이건 제발 좀 제가 저를 위해서 하는 이야기가 아니고 진짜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는 이야기입니다. 제발요 좀 사지 마세요. 맨날 이거 맨날 이런 거 사가지고 정, 상담받는 거 힘들어 죽겠네 이거. 왜 이렇게 상담을 이런 데 사서 전화를 합니까? 진짜 갑자기 확, 너무 감정이 막 치밀어 오릅니다. 진짜. 왜 이렇게 이거 맨날 이거 삽니까? 똑같은 이야기를 맨날 하고. 그러니까 이게 사지 마시고 사실은 만약에 대덕전자로 수익 보고 싶다 하셨으면은 쌍바닥 그릴 여기 지금부터 사서 들어갔으면 오히려 돈 벌지. 뭐 한다고 여기 사가지고 그 들어가고 고생을 하십니까? 그러니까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. 지금은 어쨌든 얘가 추가 매수를 한다라고 했을 때 기업이 괜찮나를 생각해봐야 되는데 기업이 영업이익이 확 늘어났다가 확 줄고 있어요. 그래서 사실상 이거는 지금 주가가 오히려 우하향으로 변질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래서 주가라는 것은요, 올라오고 나면은 빠지게 되는데 이 올라오는 꼭지점이 지금 여기쯤이 아니었을까? 지금 현재 이천이십삼 년이 꼭지고 그 이후로는 하락세로 내려가지 않을까? 그래서 반등 나오고 번개 무늬처럼 이렇게 한번 더 밀릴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봅니다. 그래서 추가 매수를 서두를 이유는 없고요. 만약에 추가 매수 할 거면은 여기 이만 원짜리가 과거부터 지지가 되어가고 있는 과정입니다. 그래서 이 이만 원짜리가 지지가 된다면 반등이 나가줄 것 같으니까요. 그 반등 때 이만 오천 원, 육천 원대 그냥 팔고 나가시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하고요. 만약에 여기서 반등 없으면 밑으로 밀립니다. 그럼 원래는 손절해야 하나 여기 가격 대비해서 밑으로 빠지는 손절이 한 이십 퍼센트 넘어가는 손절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만에 하나 이만 원짜리가 무너지면은 그 다음 하락자리에서 바닥을 찾아가지고 추가 매수하는 게 좋다. 그게 아마 만 삼천 원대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가 무너지면은 어쩔 수 없이 시간을 좀 많이 투자하셔가지고 어, 이만, 만 삼천 원 정도쯤에서 추가 매수한다 생각하고 대응하시는 게 좋아요. 만약에 시청자님께서 이십 퍼센트 손절을 각오할 수 있다면 이만 원 무너질 때는 손절하는 것이 조금 더 시간을 버는 기회고 기회를 벌 수 있는 어, 방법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만 원 손절을 가능하시다면 하시고 안 되면 만 삼천 원짜리의 추가 매수를 고민 한번 해보자. 그리고 이만 원짜리가 지지가 된다면은 됐다고 해서 추가 매수할 필요 없고 반등 나올 때 이만 오, 육천 원대가 정리하고 나가자. 이거는 어, 이만 칠천 원에 사신 이유 때문에 손실이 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